아, 여기가 비진도 내항, 비진도 내항에 있는 낭만 카페입니다. 아, 그래서 요렇게 지금 생긴 거를, 예, 제가 지금 작업을 해가지고 바꾸려고 그럽니다. 예, 한번 지켜보이소.
아니, 지금 그 얼굴 모양을 했잖아요. 저 머리카락 세 가닥하고 얼굴 모양 저 자체가 어째 이래 똑같고.
진짜 옛날 나 살찌을 때하고 똑같아.
아니, 진짜 똑같아. 예, 똑같아. 느낌이. 그러니까 누가 딱 아는 사람은 딱 보고, 이거 우리 유 선생님 작품인데 이래 하겠다.
우치야 흐흐흐 KKK 낭만 카페. 이거 뭐 인생 소풍 온 것.
요걸 어떻게 처리하는가 한번 봐봐. 그렇지?
아!
요걸 어떻게 아빠가 하는가 봐봐.
오케이.
이래 주면 되는데 화장지에.
아, 그 문으로 줘도 되는데.
자, 조금 풀어가지고. 스톱. 오케이. 아니, 얼마나 기다리는지.
해보자.
5시부터 있었는데.
아니, 우리 공박사가 보이는데 신화번호를 읽다가 생각났을 때 서로 저걸 보여야 돼.
아이고.
그냥 밑에 던져보세요. 갖고 있습니다. 자, 정나, 저 하늘색.
하늘색이 있나?
한,
네.
뭐.
그게 마지막 배라고?
아이고, 잘하네, 우리 까꿍이. 어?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이야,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됐어, 됐어. 욕심내지 마. 오케이.
와, 잘했다.
아이고, 고모들도 잘한다 그런다. 저? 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럼, 그럼.
칭찬해줘야 된다.
칭찬을 많이 해줘야지.
아, 우리 잘하잖아.
잘하네.
잘하고 있고.
어.
아빠 소질을 닮았구나.
그렇지. 라인부터 그리고.
이야, 잘하네. 아, 깍두기.
라인부터 그리고. 그렇지.
와, 잘한다, 잘한다.
우리 미미 사인 딱 해놔야 되겠네.
해야지.
와, 어쩜 이렇게 예쁘게 해. 와.
아빠 말 그대로 수긍하네. 아빠가 크기를 다르게 해라.
잘 키우고 있어.
어.
미미야, 아이스 또 있으니까 이야기해.
오케이, 오케이. 크게 가버려.
어.
시원하게 가버려. 아유, 잘한다.
오, 세상에.
왜 낭만 카페는 왜 사랑을 못 바쳤나 어째 그리 하트를 많이 그려요?
사랑보다 위대한 단어는 없거든.
사랑을 많이 가졌네. 사랑해.
내가 사랑둥이잖아.
저 우리도 저 아까 이쁜 하나 쌤하고 사진 찍어놔가 이름이 사랑이다.
사랑둥이. 우리 유숙이 사사랑.
차사랑이다. 차사랑.
아, 내하고 사진 찍은 우리 이쁜 아가씨가 사랑이라고 이름이.
이름이 사랑.
옛날에 경성대 무용과 나와가지고 미스 경남에도 나오고 바다 여왕에도 나오고.
어? 어? 어. 아이고, 그랬구나.
응,
와, 이거 너무 좋다.
이름 너무 좋아.
아니, 빌 받았을 때, 요 끝내고, 요거 끝내고 물에 들어가려고.
응, 맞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끝내고 우리 한번 들어가셨다가.
아, 그러려고.
고뿐씨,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오픈 실선.
예, 오케이.
물에 들어간다고?
어, 너 물에 들어갈 거다.
나는 안
붓을 그렇게 하면 안 돼. 붓을 옆으로 눕혀야지. 그렇지. 눕혀야 돼. 안 그러면 국물이 흘러.
야, 그게 제일 뛰네. 그 사랑이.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그렇지. 자, 조금 더 밑에 튀어나온 거. 밑에 튀어나온 거.
그쪽으로. 우측에 맨 밑에. 약간 튀어나온 커버해.
오른쪽에 튀어나온 거 있잖아. 그렇지. 밑으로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봐. 오케이.
밑에 약간 꼬리 빼고.
오케이. 자, 맨 끝에.
맨 끝에.
하트 맨 끝에.